관절염은 관절의 염증과 변형으로 인해 발생하는 만성적인 질환입니다. 운동과 자가관리는 관절염의 증상 완화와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래의 관절염을 위한 운동법과 자가관리 방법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운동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관절염으로 인해 통증이 심한 경우에도 신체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임팩트 운동과 유산소 운동, 근력 강화 운동을 포함한 다양한 운동을 수행하세요. 예를 들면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요가, 태극권, 스트레칭 등이 있습니다. 이. 관절의 움직임을 향상시키기 위해 관절 범위 운동을 수행하세요. 예를 들어 손목, 발목, 팔꿈치, 무릎 등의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는 동작을 반복적으로 수행합니다. 삼. 주변 근육을 강화하여 관절을 지지하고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저항 운동이나 가벼운 웨이트 트레이닝을 시도하세요. 하지만 과도한 부하를 가하거나 통증을 유발하는 운동은 피해야 합니다. 자가관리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체중을 관리하는 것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식이 섭취량과 운동을 조절하여 체중을 관리하세요. 이. 관절염으로 인한 통증이 심할 때는 적절한 휴식을 취하세요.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관절에 부담이 가지 않도록 하고 쉬어가며 휴식을 취하세요. 삼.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온열 또는 냉찜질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온열팩이나 찜질팩을 사용하여 관절 주변을 가볍게 마사지하거나 통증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 스트레스는 관절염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휴식, 명상, 근육 이완 운동, 취미 활동 등을 시도하세요. 오. 의사의 처방에 따라 약물을 복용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용법을 지켜 약물을 복용하고 의사와 꾸준한 의사소통을 유지하세요. 위의 운동법과 자가관리 방법은 대부분의 관절염 환자에게 유용할 수 있지만 개별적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와 상담하여 개인에 맞는 운동 및 자가관리 방법을 결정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